자, 그러면 여기서 어떤 종목들을 가져가야 될까? 또 어제 핫했던 종목들 쭉 한번 나열해 봤습니다. 일단 SK하이닉스가 언제 여기까지 올라왔는지 모르겠어요.
음.
25만 원 근처까지 또 올라왔습니다. AI는 그냥 믿고 사는 게 맞아요, 여러분들. <laughs> 예. AI 인프라는 계속 깔아야 되고, 지금 일단 중요한 게 젠슨 황이 지금 깃발 꽂기 하고 있거든요.
네.
일단 미국은 다 깔았고 뭐 더 깔아야겠지만 업그레이드를 해야 되는 상황이고, 그러니까 지금 그런 거예요. 왜 스타크래프트 할 때도 본진이 있지 않습니까?
네네.
본진에서 막 열심히 연구를 하고 개발을 해서 막 병력을 막 만들고 막 강해지잖아요.
음.
그러면 이제 곳곳에 멀티를 만들러 갑니다.
그렇죠. 자원은 이제 멀티로 <laughs> 해야죠.
예, 멀티를 이제 펴야 됩니다. 그 멀티를 최근에 엔비디아가 중동에다가 폈고, 그리고 어제는 이제 파리로 갔습니다.
그쵸. 아, 프랑스로.
예, 파리에 가서 GTC를 행사를 하면서 또 최근에 런던도 한번 갔었거든요.
음.
유럽에다가 이제 깃발 꽂으러 갔습니다. 멀티 피러. 예, 그리고 또 중국도 유명한 멀티인데, 근데 거기가 이제 좀 본진에서 이제 시샘을 받고 있죠.
그쵸.
예, 미국에서.
견제받고 있는 거죠.
예, 거기 멀티 가지 마라.
<laughs>
예, 우리끼리 살자. 우리가 중동이나 유럽 뚫어줄게. 이러고 있는데, 어쨌든 그 엔비디아 입장에서는 뭐 계속 지금 그 깃발을 꽂고 있기 때문에 엔비디아가 깃발 꽂으러 갈 때 같이 따라갈 수 있는 종목들은 뭐 앞으로도 계속 나쁘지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그래서 SK하이닉스가 우리 모르는 사이에 또 25만 원까지 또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음.
그런데다가 이제 중국 멀티도 나쁘지 않아요.
네네.
무역 프레임워크를 도출했고 갈등이 완화된다라고 해서 이제 반도체가 가장 미중 무역 분쟁의 무역 협상의 수혜주라고 우리가 얘기들을 하죠. 그래서 여기서 SK하이닉스가 그 선두에 서 있었고요. 반도체를 되게 그 미국장에서도 되게 다들 좋아하시더라고요.
네네. 맞습니다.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도 우리 모르는 사이에 여기까지 올라왔습니다. 인텔이 뭐 물론 오늘 좀 급락을 해서 약간 좀 메롱해지긴 했는데, 근데 어쨌든 이 추세적인 마이크론 테크놀로지의 상승세, 요것도 배경에는 HBM4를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
아, 급락.
마이크론이 삼성보다 빨랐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덕분에 HBM과 엔비디아가 가는 길에는 크게 지금까지는 걸림돌이 없어 보인다라는 점이었고요. 이 덕분에 이수페타시스 그리고 또 피에스케이홀딩스 오랜만에 그 3종 세트 같이 올라갔습니다. 한미반도체는 아무래도 SK랑 약간 좀 애매한 관계가 좀 여전히 남아있는 것 같아서 많이 가지는 못했는데, 어쨌든 엔비디아 가는 길에 SK하이닉스 따라가고 이수페타시스 따라가고 뭐 두산 따라가고 그리고 또 피에스케이홀딩스 따라가는 건 그 변하지 않은 진리였던 것 같아요.
네.
그런데다가 또 SK스퀘어가 요즘 또 지주사가 핫하잖아요.
네네. 그쵸.
SK스퀘어가 아시는 것처럼 SK하이닉스의 지분 20%를 확보하고 있기 때문에 그걸 또 어떻게 풀면은 지주사로서 또 급등할 수 있다라는 기대감이 계속 밀어 올리고 있는데, 와, 얘도 15만 원이 됐더라고요. 얘 처음에 상장할 때 한 4만 원, 5만 원 그랬던 것 같은데 어느새 3배가 났습니다. 아, 대단하죠. 그렇게 안 움직이던 종목들도 이제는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AI에다가 국내 증시의 지주사 모멘텀까지 같이 붙어 있다 보니까 이렇게 또 올라갔네요. 그리고 또 AI의 원전을 같이 포함시켜 봤습니다. 이 AI가 계속 깃발 꽂으러 다니면 전 세계에 계속 데이터 센터를 지어야 되는 거고, 그 데이터 센터에 계속 필요한 전력을 공급해 줘야 되는 건데, 그 중에서 지금 가장 수혜가 되고 있는 게 역시나 원전이죠. 두산에너빌리티 어제 52,000원까지 올라갔고요. 또 호재도 있었더라고요.
네.
한수원이 태국 쪽이랑 smr 분야 협력을 위한 MOU를 체결했다. 그러니까 그 대한민국의 원전을 막 많이 지어서 원전주가 좋은 게 아니잖아요, 지금. 네.
그쵸.
전 세계적으로 체코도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점점 더 대한민국 원전도 아까 엔비디아 말씀드린 것처럼 깃발 꽂으러 다니는 겁니다.
음.
엔비디아가 거기 멀티피면 그 옆에다가 원전 깃발 또 꽂아서 원전으로 우리가 전력 생산해줄게 하면 되는 거거든요.
음.
네, 그래서 태국 쪽이랑도 MOU를 체결했다는 호재가 들어왔었고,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지만 간밤에 오클로라는 종목이 급등한 배경은 오클로가 이제 알래스카에 있는 미국 공군기지에다가 그 원자력 발전 그 기계 설비 이런 것들을 제공한다고 하더라고요.
네.
사실 미국에서는 원전을 되게 무서워했거든요. 원래 70년대에 한번 크게 사고가 나가지고, 예, 그래서 원전이 많이 배제됐었는데 최근에는 미국의 오클로를 비롯해서 뭐 뉴스케일 파워나 뭐 카메코 이런 종목들이 일제히 급등하고 있잖아요.
그쵸. 음.
예, 그래서 미국에서도 새롭게 이제 원전을 받아들이고 있는 게 어떻게 보면 하나의 어떤 수주 이벤트로 또 나온 거죠. 실질적인 이벤트가 되다 보니까 그것도 오늘장 호재로 받아들일 것 같아요. 그런데다가 사실 요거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셨어요. 왜냐하면 이재명 대통령이 들어오면서 여전히 원전에 대해서 약간 부담스러워한다, 탈원전 기조를 이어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하는데 제가 그때도 좀 말씀드렸어요.
네네네. 음.
대한민국의 원전을 뭐 추가로 건설하거나 그런 건 어려울 수 있겠지만 수출에 있어서만큼은 이 사람도 아마 열려 있을 것이다. 대세를 거스르진 않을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이번에 체코 총리랑 통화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번째죠.
예, 그러니까 저는 그게 좀 큰 것 같아요. 그 네 번째라는 거.
네네.
그러니까 대한민국이랑 체코랑 전 세계에서 네 번째로 가까운 나라는 아니거든요.
음. 그쵸.
예.
그렇게 생각을 안 하고 있었죠.
그쵸. 근데 일단 트럼프 대통령이랑 통화했고 지난주에, 그 다음에 이제 일본의 이시바 총리랑 통화를 합니다.
음. 음.
그 다음에 중국의 시진핑 주석이랑 통화를 했어요. 뭐 여기까지는 대충 예상할 수 있는 수준이었는데 갑자기 네 번째가 체코라는 게 되게 이상하잖아요.
네. 확 올라왔죠.
<laughs> 뜬금없잖아요.
뜬금없었죠.
예. 근데 이제 체코의 원전 수출한 얘기를 듣고 고맙다 뭐라든지 앞으로도 협력을 잘하자 뭐 이렇게 했겠죠.
음.
그러니까 이거를 했다는 것 자체가 만약에 이 사람이 원전에 대해서 엄청 싫어하는 사람이었으면 굳이 여기다가 통화를 할 필요는 없잖아요.
네.
전화를 할 필요는 없는데 어쨌든 여기랑 계속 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이 사람도 그 대한민국의 원전 기업들이 해외로 이렇게 수출하는 거를 막을 생각은 전혀 없다는 거거든요.
음. 일단 저도 뉴스를 찾아봤는데 원전을 넘어서 첨단 그리고 아까 저희가 앞에서 말했던 인프라 그리고 에너지까지 이제 협력을 하자라는 얘기가 나왔었고 그리고 이게 원전 그러니까 우리 재생에너지 쪽을 이제 바라봤다면 이제 원전과 같이 동시에 이제 에너지 믹스를 해서 방향을 잡았다라는 뉴스도 한번 봤었거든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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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그게 되게 정확한 표현인 것 같아요. 에너지 믹스.
음.
그러니까 지금 계속 말씀드리지만 AI 데이터 센터를 계속 이렇게 지어야 되는 입장에서 에너지는 아니 뭐 원전이고 재생에너지고 뭐 이거 지금 그 구분할 때가 아니에요.
네, 맞아요.
예, 그냥 다 지어야 되고 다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여러분들 혹시 아, 정권 바뀌어서 원전 안 좋을 것 같아 이런 걱정은 그냥 이제부터는 버리세요. 예.
그래서 제 생각에 오늘은 이 에너지 믹스 때문에 원전주도 마찬가지지만 태양광이나 풍력이나 2차 전지도 가능성이 있다고 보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아, 2차 전지는 전 모르겠어요.
<laughs> 그런가요?
예, 재생에너지를 깔아야 되는 이유는 AI 돌리려고 하는 거지, 예, 전기차 돌리려고 하는 건 아니라서, 예, 저는
음, 그치. 저는 일단 재생에너지 쪽으로 생각을 해서 2차 전지도 뭐 충분히 조금 있다고 생각을 했던 건데 뭐 충분히 이해됩니다.
네네. 아, 예, 2차 전지는 넣어두시죠.
<laughs> 네, 알겠습니다.
예, 당분간 넣어두시고 <laughs> 2차 전지 뭐 주가 보면 아실 거예요.
음, 네네.
예, 말하기가 좀 그래요. 예. 자, 근데 뭐 풍력이라든지 태양광이라든지 이런 거는 뭐 충분히 공감을 합니다. 그래서 BHI가 또 원전주로서 어제 또 12% 급등을 했고 한화솔루션이 또 20% 올라왔어요.
음, 네네.
태양광도 계속 깔아야 돼요. 예, 근데 그게 이제는 혹시 트럼프 대통령이 싫어해서 그런 것들을 걱정했는데 미국 태양광 기업들이 트럼프 대통령이 싫어할까봐 계속 지금 로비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 우리 해야 됩니다, 해야 됩니다.
음,
이런 식으로. 그래서 또 같이 올라온 그런 흐름이 있었고요.
풍력도 얘기하셨는데 풍력은 사실 그렇게 막 세진 못해요.
음.
왜냐하면 풍력 타워 하나 짓는 게 쉽지 않은 일이잖아요.
네, 그쵸.
뭔가 좀 우리나라에서도 프로젝트를 다시 가동을 하고 그런 것들이 가시화가 되면 모르겠는데 지금은 사실 다른 게 더 급하다라는 쪽으로 시장이 받아들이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대신에 풍력을 지금 돌리고 있는 것에 대해서 계속 만약에 이런 쪽으로 방향성을 잡는다면 전선도 계속 깔아야 되고 예, 그렇기 때문에 관련된 인프라는 같이 계속 오르더라고요.
음.
LS 마린 솔루션이라든지 또 대명에너지 뭐 이거 뭐 못 사네요 거의 계속 올라가니까 <laughs> 예, 이렇게 중소형주 안에서도 이런 종목들이 계속 나오고 있으니까 AI 인프라는 대한민국의 숙제가 아니라 전 세계의 숙제이기 때문에 예, 지금은 그냥 계속 믿고 가면 됩니다, 여러분들.
음. 음. 숙제죠. 음.